안녕하십니까. AGI에듀 에이아이 마인드봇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박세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말씀, AI 디지털 화폐. 요즘 언론 매체를 통해서 많이 접하고 있죠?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알아보겠습니다. AI 디지털 화폐. 디지털 화폐라는 얘기는 제가 기후 에이아이 대학에서 어, 벌써 칠 년 전부터 강의를 해왔고요. 앞에 에이아이가 붙습니다. AI 디지털 화폐. AI 디지털 화폐는 중앙은행, 각 나라의 중앙은행이 있죠. 한국은 한국은행. 예. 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입니다. 씨비디씨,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 여기에 AI, 블록체인 기술이 접목되고 또 여기에 AI 가상화폐, 암호화폐가 접목된 것입니다. 블록체인에는 크게 여덟 가지 기술이 있는데요. 그 중에 뭐 중요한 두 가지 말씀드린다면 첫 번째가 어, 가상화폐, 두 번째가 바로 이 디지털 화폐. 블록체인 기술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신뢰성, 안전성 아닙니까? 예, 그래서 신뢰할 수 있고 안전한 화폐. 디지털 화폐는, AI 디지털 화폐는 정부에서, 정부에서 어, 발행하는 것입니다. 탈중앙화된 AI 서비스 마켓플레이스다라고 할 수 있어요. 예, 여러분들 이천팔 년도 금융, 글로벌 금융 대란이 일어났을 때 저축은행이 다 사라지고 대부분 내 돈도 다 사라졌습니다. 한 곳에 집중하면 안 된다 이 말이죠. 중앙 집중. 그래서 분산시키자. 예, 블락 블락으로 분산시켜서 체인으로 연결한다. 블록체인 기술인데요. 예, 제가 화면을 보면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강의하는 교재를 가지고 말씀드리는데요. AI 디지털 화폐. 예, 뭐 대표적인 AI 가상화폐, 암호화폐는 바로 비텐스라든지, 예, 패치 에이아이, 또 저희 모기업이라 할 수 있는 이 싱귤래리티넷, 예, 코르텍스 뭐 이런 것들이 대표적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미국은 AI 디지털 화폐를 스테이블 코인이라 불러요. 말 그대로 스테이블, 스테이블 안정적이다 이 말이죠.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명칭을 정해서 이것을 법정 화폐화해서 전 세계의 기축통화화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유에스 달러 종이돈이 전 세계에 통용되듯이 이 스테이블 코인을 전 세계에 통용되도록 하는 기축통화화 하겠다라는 것이 미국의 트럼프 정부의 야심찬 계획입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은 가치 변동성이 큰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등 일반 가상화폐와 달리 법정화폐입니다. 미국 유에스 달러 또 금, 은 같은 이 실물 자산의 가치를 연동하는 그런 가상화폐, 암호화폐다 할 수 있겠죠. 표로 한번 크게 분, 에, 구분을 해보면요. AI 디지털 화폐와 스테이블 코인의 개념, 주요 기능, 대표 예시, 가치 변동성. 이걸 제가 했는데 대표적인 게, 대표적인 예시 AI 디지털 화폐는 저희 모기업에서 발행하고 있는 싱귤래리티넷, 비텐서, 패치 에이아이고요. 스테이블 코인은 예, 유에스디티 테더예요. 또 유에스 달러 디지털 currency, 또 디에이아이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겠습니다. 에, 그런데 이 스테이블 코인이요. 스테이블 코인이 참 많은 변화를 가져온다. 엄청난 변화를 가져온다. 스테이블 코인 혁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돈을 영원히 변화시킬 열두 가지 예측 한번 볼게요. 이 스테이블 코인이 이렇게 엄청난 변화를 가져옵니다. 첫 번째가 십조 달러. 예, 어마어마합니다. 이건 뭐 일조 일경 삼천조 뭐 어마어마하죠. 뭐 경단위의 에, 돈입니다. 기업이 이 스테이블 코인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월마트. 자, 아마존과 월마트, 세계 일 등 기업 아마존, 월마트 이런 것들이, 이런 예, 글로벌 기업들이 이천이십칠 년까지 예, 경쟁 브랜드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예, 에이엠지엔, 아마존, 월 토큰 이런 것들입니다. 화면에 보이시죠? 이런 것들을 발행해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사고 팔고 물건을 사고 팔고 거래를 이십칠 년부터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 다음 미국 연방준비위원회, 뭐 우리 금융감독위원회, 한국은행 같은 곳이 이 스테이블 코인 gambit 이천이십구 년까지, 이천이십구 년까지 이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가 아닌 이제 민간 발행자와 협력해서 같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 스테이블 코인을요. 자, 그 다음 신용카드 산업의 죽음. 신용카드가 소멸한다는 것입니다. 비자나 마스터카드, 이 비즈니스 모델은 스테이블 코인 결제로 인해서 카드 네트워크의 필요성이 없어져요. 이천삼십에서 이천삼십이 년 사이에 카드가 완전히 사라질 것이다 라고 예측하지 않습니까? 거래 수수료 이에서 사 퍼센트인데요. 이제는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거 사업이 되겠습니까? 이 전통적인 결제 프로세스가 스테이블 코인 인프라 제공업체로 재창조되거나 없어진다 이 말입니다. 또 프로그래밍 가능한 돈이 새로운 세계를 만든다. 스마트 계약을 할 때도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고 이천삼십 년경까지 대부분의 계약이, 계약 또한 이 스테이블 코인 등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AI 디지털 화폐가 이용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요. 부동산도 디지털화된다라는 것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담보 모기지. 자, 이천삼십에서 삼십일 년까지 이것이 표준이 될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구매, 요즘 뭐 몇 달이 걸리죠. 그런데 이제는 몇 분 만에 결제가 끝난다는 것입니다.
분산형 대출 프로토콜은 이 스테이블 코인 준비금으로 뒷받침하기 때문에요. 이 모기지를 제공해서 은행의 주거용 대출 이런 거 없애고 주택 소유 비용을 매년 수천 달러씩 절감해 갈 수 있다라는 예측 보고서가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신흥 시장이 모든 것을 뛰어넘는다. 자, 나이지리아, 아프리카의 나이지리아, 급성장하고 있는 나라지요. 인도, 에이아이 대국, 브라질과 같은 국가는 이천삼십 년까지 기존 은행 인프라를 완전히 바꾸겠다 했습니다. 예, 팔십 퍼센트 이상 스테이블 코인을 채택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합니다. 시민, 국민들과 기업이 주로 유에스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으로 운영된다. 현지 통화는 부차적인 것이 될 것이다. 이게 미국의 작전 아닙니까? 미국의 작전. 이 스테이블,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을 전 세계에 깔아서 기축 통화화 하겠다는데 이런 나라들이 벌써 혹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에너지가 프로그래밍 가능한 화폐가 된다. 석유, 가스, 재생에너지, 알이 백, 재생에너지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상품, 상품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해서 일상적으로 거래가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합니다. 에너지가 프로그래밍 가능한 화폐가 된다. 화면 보시죠. 에너지가 화폐화된다. 그 다음 수익률 혁명이 저축 계좌를 없애버린다. 영 점 일 퍼센트 정도의 수수료 가지고 아, 누가 은행에 돈을 넣어놓겠습니까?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해서 비용을 절감하지요. 그 다음 범용 스테이블 코인이 표준화된다. 일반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표, 표준이 될 것이다. 이게 이제 미국 유에스 달러가 기축통화되듯이 이렇게 세계적 표준이 된다라고 예측까지 하고 있어요. 지금 트럼프 미국 정부에서 엄청나게 이 정책을, 이 전략을 밀어붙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삼십 년경 되면 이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스테이블 코인을 보내는 것이 이메일을 보내는 것보다 더 쉬워진다. 문자 보내듯이 팍팍 보내면 된다. 자, 이 일반 스테이블 코인 표준은 이더리움, 솔라나, 어, 비트코인, 라이트닝, 또 미래의 모든 네트워크 간에 즉각적이고 비용 없는 전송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수수료 없다 이 말입니다. 예. 그 다음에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경제적 플레이어가 된다.
예, 생성형 에이아이를 넘어서 이제 AI 에이전트, AI 에이전트 안에 증강 에이아이나 vertical AI, 이런 인공지능 AI 시스템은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해서 이천삼십에서 삼십삼 년까지 수백만 건 이상의 소액 거래를 자율적으로 수행해 버립니다. 자율적으로. 지가 알아서 사람의 개입 없이 컴퓨팅 성능, 데이터 및 서비스를 구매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 AI 경제 아닙니까? AI 신경제. 이런 알고리즘이 프로그래밍 가능한 화폐를 사용해서 실시간, 예, 경제적 결정을 내리는 스테이블 코인. 예, 이렇게 무섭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은행이 스테이블 코인 관리인이 된다. 자, 일반 은행들은 대부분 이제 문 닫거나 없어져 가는데요. 전부 다 AI 디지털 은행으로 변화되거나 이 스테이블 코인을 관리하는 은행화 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이천삼십에서 삼십오 년 사이에 이 전통적인 일반 은행들은 대출을 해서 이자를 받고 뭐 이런 수익은 이제는 포기하고 돈이 안 되니까 다들 스테이블 코인으로 가버리니까 AI 디지털 화폐로 가버리니까 누가 현금 사용 안 한다 이 말이죠. 카드 사용 안 한다 이 말입니다. 예, 이런 대출을 포기하고 규제된 표준화된 스테이블 코인 관리인과 수익률로 다 바뀐다 이 말입니다. 제이피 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예, 웰스파고 뭐 이런 DeFi, DeFi 하면 탈중앙화된 프로토콜 전반에 걸쳐서 블록체인 기술이에요. 수익률을 최적화해서 수수료를 받는 동시에 관리해주면서 관리비 조금 받는 거예요. 이렇게 은행이 살아남을 것이다. 이 정도로 스테이블 코인 재무 서비스 제공하는 정도로 은행은 전락하거나 변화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지금부터 이천삼십삼 년경까지 약 칠, 팔 년 사이에 예, 이 금융 세상이 엄청나게 혁명처럼 바뀔 것이다. 미국의 전략이 먹힌다면요. 바로 미국의 전략이 스테이블 코인을 미국 유에스 달러처럼 기축통화, 기축통화란 말은 전 세계에서 다 통용되도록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돈을 영원히 변화시킬 열두 가지 예측 자료를 쭉 살펴봤는데요. 예, 엄청난 변화가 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혁명이 시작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문제는 이러한 예측이 정확, 정확할 것인가? 미국만 스테이블 코인을 세계 기축통화할 것인가? 중국, 인도, 우리나라 가만히 있을 이유 있습니까? 코리아 원 세계 이, 삼 등 AI 강국이 되면은, AI 제국이 되면은 코리아 원 AI 코리아 디지털 화폐, 미국의 중국의 엔화, 중국의 엔화는 벌써 이천이십 년부터요. 오 년 전부터 디지털화 했어요. 가장 먼저, 세계에서 가장 먼저. 그냥 있지 않겠죠? 이런 예측은 미국의 예측 보고 자료들입니다.
네, AGI에듀 에이아이 마인드봇에서 알려주고 있는 AI 디지털 화폐 스테이블 코인이 세상을 혁명처럼 바꿀 것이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AGI에듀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고맙습니다.